그냥 뭔가 저지르고 이러지 마시고 하나하나 목표를 하나씩 세워갖고 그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오월달이다, 칠월달이다, 팔월달이다. 그때는 금전운이 들어오는데 이때는 복권운도 같이 들어와요. 어, 복권운도 같이 들어오세요.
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예.
이번에는 어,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토끼띠 운세로 들어갈 건데요.
음, 음,
들어가기 전에 토끼띠 분들이 그동안 살아오시면서 힘들었던 거라든지 아니면 속앓이 하셨던 거, 또 선생님은 신점으로 보시잖아요.
음, 음. 네.
느끼신 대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이분들은 이제 가정에서 불화가 좀 많이 있었던 분들이 좀 많으세요. 많으시고 서로들 이게 나 잘났네 너 잘났네 이러면서 으르렁대면서 조금 줄다리기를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음, 네네. 네.
그래서 작년에 뭔가 이혼수가 있던지 이별수가 있던지 이런 분들이 조금 많이 들어오시고 금전의 환란으로 인해서 뭔가가 크게 좀 가슴 아플 일이 있으셨고 어, 그 다음에 서로 이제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이제 스트레스 받으신 분들도 많으시고, 믿었던 분들한테 이제 배신을 당했던가, 정말, 어, 내가 하지도 않을 그런 이 말들을 갖다가 하지도 않은, 내가 하지도 않은 잘못도 안 했는데, 그거 갖다가 내가 했다 그러면서 인간 구설이 조금 시끄러웠다.
네. 음, 네. 아,
시끄러웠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정상 개인, 개인 사정, 개저, 개인, 개인마다 다 틀리지만, 근데 이제 이제 누구를 이제 나도 힘들어 죽겠는데 이 토끼분들 형, 성향 같은 경우는 내가 힘든데도 남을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들이 많으세요.
네네. 네.
근데 이제 내가 조금 그거를 조금 이제 내려놓고 가셔야 되는데 그거를 좀 많이 하셨던 분들이 많으세요. 좀 내가 없어도 남한테 가서 돈을 꺼서 그 사람을 누굴 줬네?
아, 네.
그것 때문에도 좀 많이 힘드셨던 분들이 많으셨단 말이지.
음,
거기다가 또 아이고 몸으로 이렇게 아프셔가지고 이렇게 고달프시고 맨날 잠자, 잠도 제대로 못 주무셨던 분들도 많으시고 자식이 속상해가지고 어, 속썩여서 자식으로 인해서도 많이 좀 그렇게 해서 있는 분들도 좀 많으셨다 이래요.
네.
음.
아, 어, 되게 희생을 좀 많이 하셨네요, 토끼띠 분들이.
예, 희생을 좀 토끼분들이 많이 하셨고 가셨어요. 음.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이분들이 또 삼재잖아요.
음. 네.
삼재 때문에 좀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게 이천이십오 년도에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것들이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네. 네. 기운, 그러니까 금전운이 들어오긴 해요.
네네.
하는데 귀인도 들어오고 하지만 다 뭐 복삼재다 뭐하다 하, 하는 분들도 있으시긴 한데 토끼분들 같은 경우는 다 복삼재가 전체적으로 다 들어오는 거는 아니에요.
네네. 네네.
그거는 꼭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 누군가 뭔가 복삼재다 해서 이게 우리 저희 엄마도 그래요. 야 내년에는 야 나는 삼재인데 복삼재래. 복삼재라는 것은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틀리기 때문에 그게 틀리단 말이에요.
그쵸.
그래서 웬만하면은 삼재풀이는 하고 가시든 뭐 하시든 하세요라고 나는 그거는 꼭 얘기를 해드려요.
음, 네네.
어떻게 됐던 간에 삼재풀이는 꼭 하고 가셔라. 음, 그렇게 하시고 큰 돈이 들어오면 그만큼 빠져나가는 것도 좀 많으세요. 그리고 왜 삼재가 왜 삼재냐?
네.
삼재 팔란이라 그러죠.
네네.
팔란. 그러면은 그 여덟 가지의 그 안 좋은 기운이 들어온다 이거야. 그래서 삼재 팔란이다.
음,
왜? 내가 삼 년 동안에 그 여덟 가지 기운을 계속 반복적으로 나한테 쓰나미가 오는 거야. 이렇게 막 질, 막 와.
아, 네.
그런데 내, 마, 내가 아무리 좋고 기운이 좋고 그래도 만약에 그렇게 좀 안 좋은 게 들어온다면은 나도 모르게 뭐, 어, 해야지 않아야 될 거를 또 하고 있고, 내가 보지 말아야 될 거를 또 보고 있고, 또 이렇게 충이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어, 가지 말아야 할 길을 또 이상하게 그쪽 길로 가고 있고 하니까는 이런 분들은 조금 걱정되신다 하신 분들은 신점하셔서 상담 받으셔서 어, 하시는 것도 맞고, 투자하실 때도 마찬가지야.
네네. 네.
어, 이사하실 때도 마찬가지고, 뭔가 내가 정말 어, 신이 아니고선, 내가 진짜 뭐든 아니고서는 정말 우리 같은 분들한테 진짜 여쭤보셔서 그나마 그래도 좀 힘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네네. 그쵸.
음, 음.
맞죠. 심-
그리고 삼십, 이십 대, 삼십 대 분들은 그래도 자기네 나, 성향이 그래도 조금 움직이는 성향이 좀 많이 보이세요.
네네.
음, 보이고 나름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도 보여.
음,
우리 토끼띠 분들은 거의 많이 노력을 하시고 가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
많으시니까 그분들 뭐 그렇다고 뭐 다 삼재라고 다 나쁜 것도 아니고, 어, 그래도 좋은 기운은 들어오니까 그래도 인연수 연인수 들어오고 직장에 이직도 보이고 새로운 직장도 보이시고 공무원 시험 보시는 분들도 합격운도 들어오시고 막 이러고서 운전하는 운전 합격 운전 그것도 보이시고 뭔가 내가 이루자 할 것 같다 이룬다 이루자 할 꼭 목표를 세우시고 그냥 뭔가 저지르고 이러지 마시고 하나하나 목표를 하나씩 세워갖고 그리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맞죠. 네네. 오, 네네.
음.
아, 목표를 세워서.
예, 예. 그리고 운이 큰 어, 불행, 불운이 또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네네.
그게 이제 사십 대, 오십 대 분들, 이렇게 내가 하지 않아야 되는데 관재수가 엮여서 이렇게 가시는 분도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네네.
어, 그럴 때는 이제 뭐든지 내가 저지른 것도 있지만 상대방 때문에 내가 그거를 하게, 하게 돼 있고 막 이게 계속 꼬이다 보니 그러니까는 그거를 갖다가 어느 정도 사람을 조심하라.
네. 네. 사랑.
사람을 조심하고 어, 그 다음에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하고 이러니 조심하고 가시고, 그 다음에 토끼띠 분들은 내가 그만큼 해준 만큼 이렇게 돌아오는 거는 솔직히 많이는 없으세요.
음, 네. 네.
많이는 없기 때문에 사람 조심하고 올해는 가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조심하고 가시고, 어, 운은 금전운은 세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딱 있는 토끼띠 분들 오월달이다 칠월달이다 팔월달이다 그때는 금전운이 들어오는데 요때는 복권운도 같이 들어와요.
네네. 네.
어, 복권운도 같이 들어오세요.
오.
어, 그리고 요분들 그래서 요때 딱 해서 복권 사시는 분들은 아마 당첨이 되실 분들이 좀 확률이 좀 많지 않을까. 음, 네.
아, 복권 당첨의 운도 들어와 있는 거예요.
네. 그리고 토끼띠 분들, 그리고 약간 기관지 쪽으로 약간 문제가 조금 있으실 것 같아요.
네네.
요럴 때는 조금 건강검진을 받으셔서 기관지 쪽이나 요쪽 폐 쪽으로는 조금 안 좋다 이러시니까 가셔서 조금 검진을 받으셨으면 좋겠고, 진료를 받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서 어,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분들은 내가 그래도 아팠던 거는 그래도 조금 회복하고 나가신다.
음.
그래 투자했던 거 그래도 나한테 그래도 투자하고 이렇게 좀 어?
네네.
마음에 조금 안 좋고 좀 많이 떨어져 나가는 게 조금 기운이 상승할 운이 보이니까 그래도 조금 참고 가시면서 그 다음에 그거를 어, 하반기 때는 그래도 내가 그래도 운이 확 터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시고, 너무 이렇게 힘들어 하시고 이러시는 분들은 상담 받으시고 가시는 게 맞으실 것 같아요.
네. 네네. 그렇죠.
토끼띠 분들. 음, 네.
맞습니다. 또 삼재이기 때문에 좀 안 좋은 거는 미리 풀어가고 나야 이천이십오 년들이 좋은 운기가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지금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상담을 통해서 풀어가시면서 이천이십오 년을 새롭게 시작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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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